여러분, 집에서 커피 내리실 때 필터 고민해 보신 적 있으세요? 어차피 종이 필터인데 뭐가 다르겠어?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십니다. 저도 처음엔 그랬습니다. 그런데 어제는 맛이 있었던 커피가 오늘은 왜 이렇게 밍밍한지, 또 어떨 땐 왜 너무 쓴지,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사실 그 비밀은 바로 필터 모양에 숨어 있습니다. 오늘은 여러분의 홈카페 실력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켜줄 커피 필터의 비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성북동커피 주인장입니다. 커피 필터는 크게 두 종류로 나뉩니다. 원뿔형 필터와 사다리꼴 필터입니다. 단순히 생긴 것만 다른 게 아닙니다. 이 둘은 커피 맛을 완전히 다르게 만듭니다. 어떻게 그게 가능할까요? 그 답은 역사 속에 있습니다. 1930년대 독일에서 세계 최초로 원뿔형 종이 필터가 개발됩니다. 이 필터의 특징은 물이 중력에 따라 자연스럽게 중심으로 모이면서 빠르게 커피를 추출하는 동시에 커피 가루는 완벽하게 걸러내는 겁니다. 정말 획기적인 발명품이었죠. 하지만 문제가 있었습니다. 바로 물 붓는 기술이 맛을 좌우한다는 거였습니다. 중심으로 물이 모이다 보니 물을 어떻게 붓느냐에 따라 커피 맛이 달라지거든요. 물줄기가 중심에만 너무 집중되면 과다 추출이 되어버립니다. 그게 일반인들에게는 너무 어려웠던 겁니다. 그래서 등장한 게 바로 사다리꼴 필터입니다. 이 필터의 핵심은 바로 평평한 바닥에 있습니다. 물을 부으면 넓은 바닥 전체에 물이 고르게 퍼집니다. 그 결과는 균등한 추출을 통해 일관성 있는 맛과 안정적인 품질을 제공합니다. 다시 말해 숙련된 기술이 없어도 구조 자체가 맛을 보장해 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날 가장 많이 사용되는 필터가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필터를 선택해야 할까요? 원뿔형 필터는 바리스타의 실력을 드러낼 수 있는 캔버스와 같습니다. 섬세한 컨트롤로 커피 본연의 맛을 끌어낼 수 있죠. 반면 사다리꼴 필터는 믿을 수 있는 파트너와 같습니다. 매일 아침 일관되게 맛있는 커피를 원하신다면 이게 정답입니다. 자, 이제 아시겠죠? 커피 필터는 그냥 종이가 아닙니다. 여러분이 원하는 커피 맛을 결정하는 중요한 도구입니다. 그래서 가장 좋은 선택은 둘 다 가지고 상황에 따라, 기분에 따라 선택하는 재미를 느끼는 겁니다.
오늘부터 여러분도 필터를 의식하면서 커피를 내려보시기 바랍니다. 분명 지금까지와는 다른 커피를 경험하실 겁니다. 이외에 궁금한 점이나 나누고 싶은 이야기가 있다면 댓글과 구독으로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성북동커피 주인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